네, 여러분 시험 좋아하세요? 시험? 네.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아무리 실력이 출중하다 할지라도 시험하면은 아마 누구나 다 시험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게 대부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을 보게 되면 긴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예기치 않은 일들이 발생이 됩니다. 꼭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답안지를 밀렸어요. 그쵸? 꼭 공부 잘하는 애들이 문제집은 제대로 풀었다가 이 마킹할 때 답안지에다 옮겨 적을 때 3번인데 4번 이렇게 하는 애들이 꼭 있어요. 네. 공부 못하는 애들이 안 그러죠. 그냥 쭉 하십니다. 그리고 첫 번째 쓴 답이 항상 답이잖아요. 그죠? 거의 그런 확률이 높은데 나중에 고민 고민하다가 다른 걸 옮겨 썼더니 틀렸어. 그러면 끝나고 나면 막 그거에 대해서 하소연을 친구들한테 막 합니다. 공부 못하는 애들의 특징이죠. 그죠? 네. 시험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그렇죠? 뭘까요? 정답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꼭 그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학교에서 보는 시험을 잘 보는 애들이 있어요. 전국고사는 잘 못 보는데 꼭 학교에서 시험을 잘 보는 애들이 있어요. 왜 잘 볼까요? 출제자의 의도가 무언지를 아는 애들이에요. 네. 출제자의 선생님의 성향을 파악하는 거죠. 수업 시간이나 이런 때 이거 중요하다라고 말한 거, 은연중에 선생님이 그거를 강조하거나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는 애들이 그거를 체크해놔요. 그리고 나서 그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문제를 풉니다. 그리고 참 잘 풀죠. 출제자는 어떤 마음일까요? 예, 이 문제들을, 이 과정들을 통해서 이 학생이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이 정도는 알아야 돼. 꼭 이거는 알고 넘어가야 돼 라는 것들을 출제하거나 시험의 문제를 냅니다. 쓸데없는 거, 엉뚱한 거 공부해서는 절대 안 되죠. 선생님 범위가 A부터 20쪽부터 100쪽까지인데 나는 110쪽까지 공부했어요. 마지막에 중요한 거 110쪽만 열심히 준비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근데 쓸데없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엉뚱한 데 공부를 하면 좋은 점수를 맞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험은 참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시험이 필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무엇을 알고 있는지 파악하기 위함인 거예요. 예전에 고등학교 때 여러분도 아마 그러셨을 것 같아요. 학력고사이신 분들도 계시고 수능시대인 분도 계시고 여기 또 예비고사인가요? 뭐 하여튼간 또 여기도 NCA를 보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은 저 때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오답 노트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꼭 문제를 틀린 거를 다시 그거를 오려가지거나 아니면 똑같이 써서 또 쓰게 하는 거예요. 너무 싫은 거예요. 왜요? 공부 잘하는 애들이 몇 개 안 하잖아요. 뭐 한두 개만 하면 되는데 막 난 14개 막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수학 같은 경우 많이 그러잖아요. 싫은 겁니다.
너무 하기 싫은 거죠. 아, 그래, 뭐 또 이게 문제가 나올 거야? 그냥 숙제처럼 했던 오답 노트입니다. 그냥 베끼기에 바쁘죠. 문제 푸는 정답 맞춘 애 보고 막 베끼는 게 일수였습니다. 근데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틀렸냐, 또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를 파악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라고. 왜? 다음에 그런 문제가 나오면 틀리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정답 맞추라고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정답이 참 필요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맞나? 아니면 누가 이렇게 사는 것이 맞다라고 알려주면 참 편할 텐데, 그렇죠? 모범 답안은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각자의 처한 상황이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움 속에서 자신만 가지고 있는 시행착오 또 어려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배워가고 알아가는 겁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에요. 그렇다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정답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이라는 시험지를 만드신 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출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출제자 되신 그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 어떤 의도가 하나님께 있으셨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출제자가 되셔서 우리를 이 세상이라는 시험의 장에서 정답을 찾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 정답은 뭐라고요? 아까 뭐라고 그랬죠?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믿음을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정확한 그 파악한 의도대로 문제를 맞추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그 시험 문제에 있어서 정답은 딱 하나라는 거예요. 뭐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있을 거예요. 각자가 처한 문제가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정답은 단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수많은 시험지가 있을지라도 그 문제의 정답은 뭐라고요? 믿음이라고요. 옛날에 예비고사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수능고사의 수학 문제 중에 꼭 답안지가 마이너스 1, 0, 1 셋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쓰는 거예요. 문제가 주관식 나오면 이거는 마이너스, 오늘은 마이너스 1에 좀 꽂혔어. 마이너스 1만 죄다 쓰는 거예요. 그럼 하나는 맞더라고요. 네. 이런 것처럼 정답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 믿음을 공부해야 합니다. 그럼 믿음으로 사는 삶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100% 정답을 맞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요? 정답은 하나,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 얻게 되는 것은 우리의 꿈을 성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세워놓으신 그것에 내 믿음이 일치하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럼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예비하신 상을 기꺼이 내어주십니다. 왜요? 정답을 맞췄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는 것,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저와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믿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무언가를 믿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보여봐라. 보여봐라. 내가 보여주면 믿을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너희들은 어리석은 자들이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어리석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이 옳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도마에게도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야, 네가 보고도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이야기하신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고 믿는다는 건 누구나 다 알 수 있죠. 보지 않고 있는 믿음이 더 높은 차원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 보지 않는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고 나아가는 삶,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삶, 옳다고 여기는 삶이 바로 그 어리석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무언가를 이 땅에서 보고 싶어 합니다. 갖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간절한 그 소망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믿음은 아닙니다. 믿음은 이 땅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그런 신념의 것이 절대로 아니죠. 하지만 믿음이라는 사전적인 정의를 보면 신념이랑 똑같아요. 하지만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 말씀하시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내 믿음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하시는 믿음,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그랬어요. 그 당시에는 계시던 하나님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다른 것 아니었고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내 유익과 만족을 위해 필요한 욕심을 구하며 그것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 하나님은 신실하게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연과 모든 역사, 그리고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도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그것들을 끝까지 이루어 가십니다. 오직 그 믿음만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믿음만이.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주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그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인정이 되지 않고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 이후에 어떤 것을 이야기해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중간에 중간에 처음에 이것을 믿었어요. 그러다 나중에 많은 이적이 일어나요. 이걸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 그럼 이것도 못해? 그럼 인정이 되는 거죠. 깨닫게 되고 다시 겸손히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만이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 구원의 길에 겸손히 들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을 왈가불가할 수가 없습니다. 평가할 자격이 우리에겐 없습니다. 피조물에 불과하죠. 오직 믿음을 가진 자만이 거룩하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벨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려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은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게 됐다라는 겁니다. 아벨이 제사를 의롭게 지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다라는 거예요. 구약에서의 제사는 의롭게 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까? 거룩하기 위해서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아벨처럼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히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는다라는 것은 순종하는 것이죠. 믿음의 선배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습니다. 근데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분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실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죠. 또 다른 믿음의 선배 노아는 이것입니다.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완전히 신뢰하였죠. 그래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 방주를 만든 결과 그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노아는 이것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증명해 낸 것이에요. 노아의 믿음이 방주의 제작으로 드러났듯이 우리들의 믿음이 순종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세상은 분명히 노아 때처럼 비난할 것입니다. 아까도 말한 것처럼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됩니까? 노아의 믿음이 결국 그와 그의 가족을 구원하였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을 위하여 믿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정답인 것은 그 안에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순종으로 드러나는 믿음만이 참 믿음이고 그 믿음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에 보면 참 믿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 믿음이라는 단어는 몇 가지로 쓰일 수 있는데요. 피스티스라는 단어와 πιστεύω 이렇게 두 가지, 또 하나 형용사로도 하나 쓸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두 가지 먼저로 보겠습니다. 공관복음서에 보면 그렇죠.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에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다 피스티스예요. 피스티스는 뭐냐면 명사형으로 쓰일 때 피스티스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동사형으로 바뀌게 되면 πιστεύω로 바뀌게 돼요. 그런데 공관복음서에서는 명사형으로 이렇게 쓰지만 요한복음에서는 동사로 πιστεύω라고 씁니다. 요한은 단 한 번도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요. 믿음에 대한 강조점이 어디서 나오냐면 요한복음 11장에서 나옵니다. 11장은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 장면에서 이 믿음의 절정이 일어납니다. 나사로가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늦게 오셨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5절, 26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누구에게 말씀하시냐면 마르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이 마르다가 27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참 멋진 고백이죠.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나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 믿나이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명사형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냥 입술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냥 지식적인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무엇일까요? 네, 동사형 믿음이라는 거예요. 행하는 믿음입니다. 실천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 42절을 보게 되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나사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무덤에 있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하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또 말씀을 한번 볼까요? 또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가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지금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누이 마르다가 뭐라고 그래요? 분명히 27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돌을 옮겨 놓아라. 그랬을 때 네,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옮기겠습니다. 라는 이 실천적인 믿음의 결과가 나타나야 되는데 주님 죽은 지가 사흘이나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 앞에 있는 고백과 뒤에 있는 이 고백의 모습이 뭐 어떻습니까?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예요? 야, 네가 나를 믿느냐? 네, 내가 믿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마르다는 즉시 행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죽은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부활입니다. 생명이냐 나를 믿느냐라고 하면 불구하고 마르다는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라신 것은 무엇이에요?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기는 그 실천적인 믿음을 요구하신 거예요. 이게 참 믿음입니다. 믿음은 그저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에요. 돌을 옮겨놓으라. 아, 그래, 돌을 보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무덤을 보는 그 시체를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저 멍하니 바라보는 믿음으로 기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 이 말씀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누구 하나 입을 벌린 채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자들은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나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방주를 지으라고 했을 때 그렇게 순종함으로 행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명사형 믿음이 아니고 동사형 믿음을 가졌던 자들이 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사람들의 모습들입니다. 믿음은 이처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죠. 믿는 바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것, 그래서 그 역사하심 속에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믿음만이 정답이다, 믿음만이 정답임을 증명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라는 그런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믿음을 결단하고 결단한 그 입술의 고백만으로 그치지 않도록 내가 실천하고 행함으로 그리고 또 그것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요, 평생 갑니다. 이 세상이라는 시험지 안에 우리가 있는 그 날까지는 계속됩니다. 그럼 정답은 믿음이에요. 어떤 믿음을 요구하실까? 이것은 사람마다 조금은 다르겠죠. 어떤 용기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이는 잠잠히 기다리는 믿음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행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믿음이 아니라, 기다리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내게 주어진 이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믿음이 증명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정답임을 증명하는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모습이 보고 누군가는 또, 아, 저게 믿음의 삶이구나라는 것을 보지 않겠습니까? 마치 이것이 우리가 믿음의 모범답안을 가진 자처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는 자, 선진의 모습들, 이 믿음에 나오는 이 믿음의 조상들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오늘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또 우리를 보고 또 믿음이 정답이다라는 것들을 사람들이 보는 그 은혜가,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